차라리 선체로 죽어라. 내 놈의 추한 시선이 가진 신선도가 시시각각 떨어지고 있으니까. 매캐한 새벽이군. 딱 좋을 정도의 먼지 농도다. 저 연구자라고 자칭하는 덜 떨어진 것들이 푸닥거리며 더 짙게만 안 만들면 좋겠어. 가끔 그런 생각이 들곤 하지. 대가리 꼭대기 위에서 빛을 내리쬐고 있는 태양. 저놈의 빛이 그 아래에 있는 모든 걸 경멸하는 것 같다고. 기분 나쁘게 말이지. 이 날개에 망치라는 놈들은 항상 이 시간마다 바쁘군. 또 쓸데없는 저녁 찬미를 하러 몰려갔나. 이단 신문관인가 뭔가 하는 것들이 난잡한 짓거리를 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관, 업. 너희들끼리 못이니 망치니 편가르기나 하는 꼴에 내가 왜 끼어들어야 하지? 난 내 칼로 뭘 베는지에만 관심 있다. 나머진 꺼져. 아, 이상. 이 떨거지들 사이에서 유일한 재밌거리지. 혼자서 온갖 고뇌란 고뇌는 다 감싸안은 주제에 결국엔 동료의 뒤에 총알이나 박아넣는 모양새는 비극의 미가 서려 있거든. 기회되면 내가 손 좀 보태지. 뭐, 나를 쏴도 좋다. 중첩인격? 재밌는 시도를 하는군. 그럼 회사 지하에서 밀가루 반죽처럼 기어다니던 것들은 실패작들인가? 괜찮은 추상예술이라 생각했더니 좀 더 걸출한 걸 준비하나. <laughs> 이 회사에 좀 더 붙어있을만 하겠어. 쥐는 자. <laughs> 망치를 쥐고 못을 박아 넣으니 너희가 더 우월하다. 그런 사고 끝에 정한 직책인가. 말장난으로선 나쁘지 않군. 내가 내려다보기엔 못이든 망치든 전부 썩어빠진 추종자들로밖에 배이지 않지만 봐라, 더러운 것들에게서 쏟아지는 거무죽죽한 용솟음을. 저건 단순히 창자나 피가 아니다. 그놈과 나의 붓으로 그어낸 멸시라는 작품이지. 어설프게 시선을 줄 바에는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지 마라. 그래도 한번 봐버렸다면 눈을 떼지 말도록. 추잡한 것.
결국 내가 손을 대지 않으면 혐오스러운 몰골을 바꿀 수도 숨길 수도 없나. 차라리 흩뿌려져라. 시선, 집중, 눈 멀지 않게 조심하도록. 누가 누구에게 말을 거는 거지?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그 시선, 경멸스럽군. <laughs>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나? 나를 감싸던 시선도 날 경멸하나. 짜릿하군. 이따위 일도 못해서 그렇게 싫어하진 않는다. 나를 경멸하는 시선. 이제 지겨운 그 이사놈도 일을 안 하고 다닌다는 핀잔은 주지 못하겠지. 난 N사 대가리 놈들이 뭘 쫓든 관심 없다. 그놈과 베고 꿰뚫 수만 있다면 경외해라, 혹은 괄목하든가. 평범과 비범은 이렇게나 큰 차이를 보이지. 한낱 날개 따위에 안주할 내가 아니다만 아직 그 실험들의 결과를 보고 싶으니 참도록 할까. 볼썽사납군. 이따위로 추하게 도망치게 될 줄이야. 등 뒤로 짜증나는 시선이 달라붙고 있는 것만 같군. 젠장. 하! 피가 튀겠군. 엇! 하! 피가 튀겠군. 엇! 하! 경외감 속에 숨어든 진홍빛 경멸. 하! 경외감 속에 숨어든 진홍빛 경멸. 시선에 눈이 멀지 않도록. 이번엔 이놈인가? <laughs> 나도 거들지.
구멍투성이가 되어.
이대로 네 총알에 맞는 것도 나름의 예술이지만 아직 공동유작을 남길 때는 아닌 것 같군.
구멍투성이가 되어.
이대로 네 총알에 맞는 것도 나름의 예술이지만 아직 공동유작을 남길 때는 아닌 것 같군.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
출발할게, 부릉부릉.
지옥으로 출발하지.